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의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 그죠? 뭔가 지각을 했다. 음. See, watch, hear, feel 등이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를 쓴다. 현재 분사는 어떻게 생겼어?
ing.
그렇지, 동사의 ing. 음, 이거를 쓸 때는 어떨 때? 그냥 동작의 생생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쓴다. 큰 차이는 없어요. 음, 이게 저번 시간에 배운 거죠? 그러니까 배운 것만 복습 잘해도 돼. 알겠죠? 이해했어? 그러면 문장의 오형식 구조 써보세요. 문장의 오형식 구조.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어떻게 생겼는지.
됐어요?
어?
일형식도 됐어요?
어, 일 형식부터 쭉. 자, 감각동사란 뭐였어요? 그렇죠. 몸이 느끼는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 중요한 거는 뒤에 뭐를 쓴다? 형용사를 쓴다. 주격 보어의 형태로. 그쵸? 종류는 몇 개, 몇 개 있어? 대표적인 거. Look, feel, sound, taste, smell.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 이 다섯 가지도 써야 돼요. 그죠? 음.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일형식 어떻게 생겼죠? 일형식 어떻게 생겼어?
주어 동사.
그렇죠. 이제는 고등학교 때는 한글로 안 쓰고 영어로 쓸게요. S가 주어고 V가 동사예요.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보어. 보어.
C가 보어예요. 알겠죠? 음. 근데 이제 주격 보어를 하면은 에스씨라고 써요. 주어를 보충해 준다. 그렇죠? 지금 감각 동사가 몇 형식 동사에 들어간다?
이형식.
그렇지, 이 형식 동사에 들어간다. 왜? 여기에 주격 보어로 쓰니까. 그렇죠? 음. 삼형식은 그렇지. 주어, 동사, 목적어. O는 object의 줄임말로서 목적어라고 합니다. 목적어의 개념 뭐라고 그랬어요? 동사의 대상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봐. 너네가 어, I like you. I am teacher. 자, 그러면 여기서 you는 보어예요, 목적어예요?
목적.
그치? 여기서 teacher는 보어예요, 목적어예요?
뭐.
어, 이 개념을 알아야 된다고 소리예요. 알겠죠? 쉽게 생각하면 you랑 I랑 같아? 다르지? 그쵸? 그러면 얘는 이제 목적어야. 아니, 동사, 목적어야. like의 대상이 you잖아. 그럼 이거를 목적어라고 하는 거고, I랑 teacher랑 같죠? 이럴 때는 보어라고 하는 거야. 보충어니까. 알겠죠? 목적어랑 보어를 헷갈리면 안 돼요. 음. 다음 사형식.
주어 동사 전목적어.
그렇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는 이제 아이오라고 해요. 그 indirect object의 약자예요. 직접 목적어는 direct object. 저 그냥 DO. 아이고. 주로 대문자로 쓰니까 아이오, 디오라고 얘기해요. 음. 자, 간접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된다? 누구누구에게. 그쵸? 주로 뭐가 나와요?
사람.
사람. 그쵸? D, 디오는?
뭐뭇을.
그쵸? 디오는 뭐뭇을, 어떠한 사물이 주로 나온다고 얘기했죠? 음.
이 수여 동사가 몇 형식 동사에 들어간다고? 그렇지, 얘가 사형식 동사에 들어간다. 음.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그렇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오형식 동사에 해당하는 게 뭐 있었어요? 아까 배운 사역동사랑 지각동사가 오형식 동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음. 이 구조를 바로바로 나와야 돼. 누가 물어보더라도 머릿속에 있어야 돼, 항상. 그래야 문, 그게 기본이야. 영어에서 가장 기초. 알겠죠? 음. 그럼 수여, 수여 동사에 대해서 한번 써보세요. 수여 동사에 대해서 한번 써보자. 음. 수여 동사. Gave, 아니 give, 그냥 원형을 쓰면 give, ask 같은 것들. 음. 그리고 이것도 원래는 외워야 되는데 고등학교 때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만 보세요. 알겠죠? 얘는 이제 중학교 때 시험에 잘 나와. 근데 고등학교 때는 이거 시험에 안 나오거든. 그래서 이거는 눈으로만 보면 됩니다. 자, 이게 저번 시간까지 한 거죠?
네.
자, 그래서 문제를 뒤에 풀어왔니? 어디까지 풀었니?
백삼 쪽이요.
백 삼?
삼 쪽이요. 네.
음. 그 오늘 프린트를 새로 받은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예 처음 들어서 못한 친구도 있으니까 그 내일까지 음, 끝까지 다 풀어보세요. 백팔 페이지까지. 알겠죠? 음, 내일까지 백팔 페이지까지 풀어가고 내일 다 이제 답을 맞출 겁니다. 알겠죠? 음. 자, 그리고 이 개념 선생님이 다시 한번 물어볼 거니까 그 문장의 구조, 그 다음에 무슨 동사 배웠어요?
동사, 지각동사, 사역동사.
처음 배운 게 감각동사, 그 다음에 수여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 그 다음에 사역동사 있죠. 어. 그 동사의 뜻, 의미와 종류와 각각의 하는 역할도 복습 다 해오세요. 알겠죠? 음. 하지만 어, 이거, 이거, 이걸 독해라고 하죠. 독해, 그죠? 어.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단어죠, 단어. 어, 단어를 많이 알아야 돼. 알겠죠? 어. 거의 단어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야. 음, 그래서 영어를 못한다라는 거는 사실 머리가 좋고 나쁜 거랑은 전혀 상관없어. 왜냐면 그 의지력이 강하고 꾸준히 단어만 외워도 영어는 쉽게 정복할 수 있거든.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게, 그러니까 봐봐. 외국 친구들이 외국의 거지들도 영어 하지. 그렇지 않아? 영화, 영화나 드라마 보면 그 미국에 있는 그 거지나 막 되게 막 못 사는 사람들도 영어 잘하잖아. 그러니까 영어가 머리가 좋고 나쁜 거랑 상관없는 거야. 어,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근데 걔네가 영어를 잘하는 이유는 뭐야? 계속 하니까. 맨날 쓰니까 잘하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너네들도 이거를 잘한다는 거는 그냥 계속 단어를 많이 보면 돼. 어? 단어책 지금 저기 누구냐, 원장님이랑 단어 시험 보고 있지? 어. 그게 제일 중요해. 어. 그것만 잘해도 너네가 뭐 고등학교 가서 시험 점수 올리는 거는 진짜 일도 아니야. 음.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가장 중요한 게 단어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독해를 할 때 약간 이제 끊어 읽기. 음. 끊어 읽기. 지금 여기 보면 너네 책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여기는 딱딱 좀 끊어져 있죠? 그죠? 보, 보여? 안 보여? 여기 보면 조금씩 끊어져 있잖아. 그치? 이렇게 끊어 있는 게 중요해. 왜냐? 어, 이거는 너네가 만약에 고깃집을 갔어. 삼겹살 나오지? 이렇게 한 줄 나오잖아. 한 줄을 그대로 넣어서 그대로 먹는 사람 없잖아. 어떻게? 잘라서 먹죠? 똑같아.
영어 문장도 이걸 한 번에 다 이렇게 보고 해석을 할 수가 없어. 처음부터. 음. 그럼 어떻게 해? 끊어서 끊어서 보면 되는 거야. 알겠죠? 음, 처음부터 천천히. 그러다가 그 예를 들어 뭐 처음에는 좀 잘 끊, 이렇게 자주 끊겠지, 막 이렇게. 음, 자주 자주 끊지. 근데 나중에는 좀 큼직큼직하게 자르는 거고. 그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 삼겹살도 애기들은 조그맣게 잘라서 먹잖아. 그죠? 근데 그 뭐냐, 저기 맛있는 녀석들 나오는 애들, 걔네들은 어떻게 먹어? 그냥 한 세 조각으로 잘라 먹잖아. 그런 거 똑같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그러니까 좀 처음에는 조금 조그맣게 자르고 익숙해지면 좀 넓게 넓게 잘라서 읽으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그게 있어. 그럼 어디에서 끊어야 되는지, 그지? 너네들도 고깃집 가면 어느 정도로 잘라야 맛이 딱, 딱 사람들한테 칭찬받을지 그런 게 있잖아. 그런 거 없어? 친구들끼리 가서 네가 자르는데 아, 너 왜 이렇게 못 자르냐 그러면 막 잘 자르는 애들은 어때? 딱 일, 일목요연하게 딱딱딱딱 크게 맞게 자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영어도 얘를 어디서 끊어있냐도 중요해. 음. 근데 어디서 끊느냐는 그 딱 정해진 건 없어. 근데 여기에서 딱 보면은 대부분 여기 보면 지금 첫 번째 문장 보면 패션 매거진 잡지들은 are full, 가득 차 있다. 여기서 한번 끊었지. 그치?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여기서 한번 딱 끊었잖아. 그러니까 뭔가 말이 딱 이어지는 부분까지만 끊으면 돼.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초등학생들은 여기서 끊어. 초등학생들은 패션 잡지는 뭐뭐이다, full, 가득 이렇게 하자. 이렇게 끊어. 초등학생은. 중학생은 이렇게 가고 고등학생은 이제 이렇게 가는 거고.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자, 그럼 뭘로 가득 차 있을까요? 모델, 그리고 옷, 그리고 hot trend. 이게 뭐예요? 핫, 뜨거운이에요? 그렇지. 최신 트렌드, 유행. 음, 이렇게 하면 되죠. 문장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음. You may think. 그치. 너는 may가 뭐예요? 아마. think 생각한다.
그리고 딱 끊었죠? 음, 보조개 끊었죠? 써야지 왜 안 써?
어떻게 말해요?
안 받았어 이거?
네.
아, 얘기를 해야지 왜 안 해? 질문 안 받았나?
네.
아, 이것도 안, 안 줬구나. 음. 자, 그리고 이 that 이렇게 나오면은 얘는 뭐뭐라는 것을 이렇게 해서요. 뭐뭐라는 것을 생각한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제 얘를 원래는 문법적으로 접속사 that이라고 해서 think의 목적절을 이끈다 막 이렇게 하지만 독해에서는 사실 그런 설명이 필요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문법과 독해는 이어져 있지만 너무 그거를 이으려고 하다 보면은 독해가 오히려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그냥 보이는 대로 해석하면 돼요. These magazine, 이러한 잡지들이 뭐다? 모던, 모던이 뭐예요? 아는 사람.
최신.
그렇지. 현대의 창작물. 음. 이다. 그래서 너는 아마 생각한다. 이러한 잡지들이 현대 창작물이라는 것을 생각한다. 이렇게. 그쵸? 음, but 하지만 they 그 것, 아, 이거 내가 잠깐 밑줄칠게요. Actually, actually는 사실상 시작했다. 언제? 얘는 십칠 세기 프랑스에서. 자, 여기서 they는 뭘 뜻하는 걸까요?
현대의 창작물?
응?
현대의 창작물? 아, 잡지.
그렇지, 잡지가 되겠죠. 알겠죠? 음, 이런 것은 이제 너네가 이제 해석할 때 그것들은 그들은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다가 어떻게 써야겠어? 그럼? 잡지들은 이렇게 바꿔서 해석을 넣어주세요. 알겠죠? 그거를 습관 들여야 돼. 음. 그러니까 독해 팁 하나 여기다 적어두세요. <clears throat> 대명사를, 대명사가 이 they나 뭐 이런 것들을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뭐 그것 그것들을 대명사를 음, 그 뜻하는 의미로 해석을 하세요. 알겠죠?
They라고 하지 말고 그것들은이라고 하지 말고 그 잡지들은 이렇게 해석하세요. 항상 앞으로 할 때도. 음, 그렇게 하면 너네가 이제 지칭 추론 문제가 모의고사에서 나오면 잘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해석할 때도 헷갈리지가 않아. 어. 자, 그래서 첫 번째, 최초의 패션 잡지. 음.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여기 가운데 콤마 콤마 들어간 거 보이죠? 그쵸? 이런 표현은 무슨 표현이야? 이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동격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최초의 패션 잡지가 뭐야? 이거. 그죠? 음, 이게 콤마 콤마는 얘다. 는 있잖아. 는 또이 또이. 이 표현 이거 알죠? 수학에 쓰는 거는 이거라고. 자, create 만들다야. 근데 앞에 비동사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석이 돼?
수동태.
그렇지. 만들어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음. 이것도 이렇게 동사처럼 생긴 거 앞에 비동사가 있다. 그러면은 그 수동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create가 만들다. was created 만들어졌다. 그죠? 음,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건 굳이 안 쓸게요. 그래서 이제 그 King Louis 얘는 이거 뭐 그냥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얘는 십이야. 십. X는 십이야. 이게 고대 그리스 숫자거든? 그리고 V는 오야. 오. 근데 V 앞에 하나가 있잖아. 그럼 오에서 하나를 빼는 거야. 그럼 몇이 되겠어 이거? 십사가 되는 거예요. 뭔지 이해돼? 이거는 그냥 상식이에요. 그럼 이거, 이거는 몇일까 그럼?
십칠.
그렇지. 쉽죠? 어. V 뒤에 가면 더하면 되고 오 앞에 이렇게 뭐 하나 둘 이렇게 쓰면은 십삼. 그죠? 음, 뭔 얘기인지 알겠죠? 예, 그냥 기본으로 알아두세요. 근데 이게 어, 어떤 규칙이 좀 있어. 근데 세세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본은 이래요. 음, 이건 몰라도 돼요, 근데.
자, 얘는 이 루이 십사 세 왕은 wanted, 원했다. 뭐를? 잡지를. 뭐에 대한? about 뭐뭐에 대한. 라이프스타일, 그러니까 생활 방식에 대한. 뭐의? 사람들의. 어디 있는 사람? upper class가 뭘까? 상류층의 사람들. 음. Up이면 당연히 위겠죠. 그죠? 상류층의 사람들. 너네들 막 펜트하우스 보죠? 보는 사람. 그지? 걔네들이 상류층이잖아. 음. 지금 시즌 삼인가? 음. 몇 편까지 나왔어? 오 화? 사 화? 걔 살았어? 걔 누구냐? 로건리 살았어? 아직 안 살았어? 음. 자, through it. 이것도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through가 뭐뭇을 통해야. it은 뭐야?
그것을 통해.
그렇지. 잡지를 통해서. 음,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해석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내가. 그는 원했다. share하기를. share가 뭐야? 공유하는 것을. 뭘 공유해요? 이벤트. 어떤 행사. 뭐의 행사? High society. 상류 사회의. 음. With 누구와? 하위층 사람들과. 음. 그래서 잡지를 통해서 그는 루이 십사 세겠죠. 음. 여기서는 그는이라고 해도 돼. 왜냐면 뭐 한 명밖에 없잖아, 지금 나온 사람이. 음. 하위층 사람들과 원했어. 그리고 to show, 보여주기를 원했다. 지금 보면 여기 to share 보이죠? 그쵸? 그럼 여기 to show 보이죠? 이거를 병렬 구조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그는 원했다 공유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이렇게. 아, 보여주기를 상관없어. 뭐 보여주는 것을. 음, 이렇게.
How to act. How 어떻게, to act가 뭐예요? 행동하는지. Like 뭐뭐처럼. The nobility. Nobility가 뭐예요? 귀족. 음. 됐죠? 이렇게 써도 해석은 가능하죠? 어. 그래서 귀족처럼 행동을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주기를 원했다. 음. 여기 nobility라는 단어 보이죠? 귀족. 자, 얘랑 같은 뜻 앞에 나왔었는데 뭐 있을까?
상류층.
그렇죠. Upper class. 이렇게 나오죠? 같은 거예요. 알겠죠? 자, 영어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어휘 중복을 싫어한다. 음. 자, 여기다가 upper class를 써도 되지만 여기 한번 썼기 때문에 여기다가 쓰는 거를 안 좋아해, 영어에서는. 왜냐? 뭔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치? 너가 이 글을 쓴 사람이고 내가 쓴 글을 남이 본다고 생각해봐. 근데 똑같은 단어만 계속 나열을 하면 뭔가 좋은 글이 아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좀 다른 단어, 같은 의미지만 다른 단어 계속 넣으면 어, 이 사람 되게 어휘력이 풍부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영어는 단어가 이렇게 바뀌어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단어가 중요하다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거 외울 때 같이 외우면 되겠죠. 그죠? 음. 자, 칠 번 문장. It 그것은 include 포함했다. Include 포함했다. 중요한 단어예요. 뭐 시, 그 다음에 사회 뉴스, 그리고 예술 비평을. 음. 여기서 it은 뭘까? 음. 그렇죠. 잡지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즐겼다. 가십. 가십은 소문이야, 소문. 소문과 politics. 정치면을.
음, 뭐 가십거리 이렇게 얘기하죠. 음. But 하지만 그 패션 면이 어땠대요? Most popular, 가장 인기 있었다. 그래서 in many 여러 면에서 그 잡지는 was like, 여기서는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에요. 음, like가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 있죠? 음. 오늘날의 패션 잡지와 같다. 음. 자, 옛날에 있던 잡지가 오늘날에 있던 잡지와 거의 일맥상통하다. 음.